또봇들이 캐릭터로 나오는 이 게임은 지능 발달과 건전성을 인정받아 그린 등급을 받았다. 별거 아니네. 그래, 리모 말대로 저러다 말겠지 뭐. 가서 밥이나 해야겠다.
둘이 순찰을 할 땐 순찰에만 집중해야지.
어.
아니, 무슨 게임이길래 눈을 못 떼냐?
아, 죽었어. 어? 저거 뭐야? 와이, 잠시 착륙하자.
갑자기 왜 착륙한 거야?
너 혹시 악당 로봇들 못 봤어?
악당 로봇?
얘들.
아, 얘네들? 아, 잘 알지. 옛날에 나한테 혼쭐 났던 녀석들이잖아. <laughs> 아, 아니 근데 걔들이 사라진 지가 언젠데 어떻게 여길 나타나?
아니야. 내가 위에서 분명히 봤어. 와이, 잠깐만 여기 있어봐.
으아!
어?
아이, 무서워. 도와주세요, 또봇! 또봇! 엄마마? 넌 또봇 와이 파일럿 차두리?
네? 파일럿? 제가요?
에이, 다 알아. 나 사실 네 팬이당.
네? 제 팬이라고요?
어머, 웬 존댓말? 난 초등학교 3학년 포동이라고 해. 와이 Transformation! 이런 네 모습 완전 멋있어.
뭐 사실 내 자세가 다른 애들보다 좀 멋지긴 해.
두리야, 어서 와이로 저 악당들을 혼내줘.
좋아, 내가 실력을 한번 보여주겠어. 와이! Transformation! 와이! Thunderbolt!
짠다!
안 되겠어. 와이! 소닉 킥!
튼튼하게 만들었군. Y의 공격을 버텨내기란 쉽지 않은 일인데.
방어용으로 만들어졌으니까요. 그래도 이 이상 버티긴 힘들죠.
근데 말이네, 두리가 정말 게임 속 기술을 쓸 것 같나?
<laughs> 디룩만 제대로 하면 틀림없이 게임 속 기술을 쓸 거예요.
와이! 소닉 딱밤을 써! 소닉 딱밤!
그래, 소닉 딱밤.
아니, 그게 뭐야?
게임 속 기술이야. 한번 해보자.
어떻게 하는 건데?
딱밤 몰라?
이거? 에이, 이딴 걸로 되겠어?
게임에선 그게 필살기야. 너의 비밀무기일지도 모르잖아.
아, 좋아, 좋아, 좋아. 한번 해보지 뭐.
와이! 소닉 딱밤!
소닉! 자! 딱밤! 우와! 성공, 성공!
둘이가 진짜 게임 속 기술을 썼군. 자네가 개발한 음파의 힘이 정말 대단한데.
<laughs> 당연하죠. 그 음파로 인해서 게임에 중독이 되면 점점 게임과 현실을 구분하지 못하게 되는 거죠. 두고 보세요. 앞으로 더 재밌어질 거예요.